안녕하세요. 불매단비 깨끗이 씻고 머리는 아직 안 말리셨네요.
사실 이게 안 돼가지고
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아까 잠깐 찡찡거려서 손잡아주니까 잘 주무시던데, 아니 계속 사람이 옆에 이렇게 다 있어야 됩니까? 그냥 잘 순 없나요? 알겠습니다. 뭐 어려운 일 아니니까 계속 그렇게. 아, 네네네.
근데 이게 다 치는 게
야, 이거 보고 안 우는 거 떠나서 이걸 보고 얘기를 한다고? 그럼 어, 카메라 밑에도 아니고 동그란 걸 왜 보지?
그러니까
우리 단비 블랙핑크 리사 될래?
재훈이하고 좀 게임이 있었어요. 아, 노란
에스파 그 흰 옷 입은 그 중국 그 사람 될래?
우승을 할 거 없었는데 재훈이는 우승을 제가 우승으로
단비야, 오늘 엄마가 단비 흰 옷 입히셨네, 그지?
그러니까 이건 이제 제가 이겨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겼으니까
단비야, 너는 목욕한 다음이 제일 이뻐. 얼굴 깨끗이 닦아놓으면 아우 그냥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
저는
또, 또 이거야? 한 사람씩 얘기합시다.
저는
알겠습니다, 단비. 오늘 흰옷 입은 날이고요. 엄마 씻고 오시면 같이 예배드리겠습니다. 네네네네네 네네. 앗, 앗, 앗. 사랑 감사 끝.